하면서 젊었을 때는 사진 찍기가 너무 좋았는데 어느 날 사진 찍게 되면 뒤로 숨게 되고 찍지 않게 되고 그렇게 되는 날이 왔어요. 그게 벌써 어느덧 환갑을 바라보면서 지나가면서 이런 일이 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질병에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질병이나 비만이나 주름살이나 탈모 같은 경우가 한마디로 말해서 보통 예전에는 노화가 하나의 또 이제 그 질병이라고 얘기를 한 적이 없었어요. 당연히 이제 거쳐가는 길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노화도 하나의 질병으로 간주가 됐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의 병들에 노출이 되고 그러면서 이런 문제를 직면해 오면서 많은 연구를 하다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어떤 것이냐? 세포가 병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포가 병이 들었는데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분들이 갖고 있는 그 부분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의 세포가 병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보면은 60개에서 이제 100조 개의 세포를 갖고 있는데 이 세포가 늙거나 다치거나 병들어갈 때 세포의 재생 주기에 따라서 바로바로 재생이 된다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재생이 늦어지거나 또 예를 들어서 재생이 전혀 안 되거나 문제가 직면했을 때 여러 가지의 어떤 질병 부분에서 우리가 항상 위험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통적으로는 세포가 이상이 온 이 부분을 세포만 재생을 시킨다면 절대로 문제없이 우리가 평안하게 9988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아이를 바라볼 때 저는 가장 부러운 게 피부라고 저는 보거든요. 항상 모공도 그러고 여러 가지 이제 백옥 같은 피부 속에서 탱탱함을 자랑할 때 제가 저도 어릴 때 이런 적이 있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우리의 피부 부분도 많이 이제 늘어나고 탄력이 떨어져 갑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왜 이렇게 피부가 탱탱하고 좋을까요? 즉각적으로 세포가 재생된다라는 게 정답이 있습니다. 우리의 세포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위세포, 또 피부세포, 뭐 간세포라든가 여러 가지 신경세포들이 있는데 제때제때 재생 주기에 따라 재생만 된다면 어떠한 문제도 그냥 걱정 없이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노력을 하죠. 어떻게 할까? 예전보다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금주, 금연, 양질의 식단, 적당한 운동, 충분한 수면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 요즘은 서점에 가면 특별히 건강에 대한 서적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부족하여서 또 어떻게 하느냐, 많은 건강식품을 드시고 계세요. 뭐 홍삼 제품, 유산균 제품, 각종의 MSM 제품이라든가 건강식품이 즐비한데 종류만 해도 2만 가지가 넘는 제품들이 전 세계에 완전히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건강 제품이. 그런데 이 제품들을 많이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5년 전보다 작년보다 다 이렇게 사람들을 제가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건강이 더 좋아졌어요, 나빠져서 여쭤보면 자신이 없다 그래요. 오히려 더 나빠졌다 그럽니다. 왜냐, 이렇게 우리가 많은 제품들을 드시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세포 재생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포 재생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37년 전에 보면은 두 분의 이제 그 노벨상 받으신 분인데 레비 몬탈치니 박사님과 스탠리 코엔 박사님이 계셨는데 이 두 분이 사람의 세포가 성장하거나 분화를 하거나 촉진할 때 세포가 재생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세포 성장 인자라는 그런 물질이 그로스 팩터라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들이 밝혀냄으로 인해서 아, 그러면 우리 몸 안에는 성체 줄기세포가 있는데 왜 세포가 늙거나 다치거나 병들어갈 때 바로 재생이 안 될까? 결론은 우리 몸 안에서 성장 인자라는 것이 끊임없이 만들어져야지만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장 인자를 어떻게 우리가 공급을 받을 수 있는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겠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오신 이 장소는 성장인자가 가득 들어있는 제품을 조금 이따 제가 이제 마지막에 보일 건데요. 그 제품을 제가 하나하나 이제 설명하면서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성장인자가 왜 중요한지, 사람이 태어나서 일생을 살아갈 때 가장 핵심인 게 성장인자입니다. 성장인자가 떨어져 가면 우리 몸에 있는 성체줄기세포가 아무리 많아도 절대로 무용지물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가서 사람들이 뭘 해요? 줄기세포를 맞으러 갑니다. 2천만 원, 3천만 원, 뭐 제가 아는 분은 집을 아파트 세 채를 팔 정도로 줄기세포를 맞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줄기세포는 한번 맞고 나면 평생 안 맞아도 되는 게 아니라 주기적으로 계속 맞아야 돼요. 왜냐하면 줄기세포를 배양을 했을 때 그 안에 성장인자를 투입을 시켜가지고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우리 몸에 투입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우리 몸에서 살아가다가 또 그것이 소멸이 되면 다시 줄기세포를 맞아야 돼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 성장인자, 우리 라이프팜 OPT라고 하는 이 제품은 그 제품 안에 성장인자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성장인자랑 각종 세포 분열이랑 제가 여기 잘 안 보이는데 각종 세포 분열이나 생장 및 분화를 촉진하는 단백질을 총칭하는 일인데요. 이게 270가지가 있어요. 우리 몸 안에서. 상당히 많죠. 모든 세포가 각각 각각 다르고 생명 주기가 다르기 때문에 종류가 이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가 분열되고 증식되고 소멸되고 그렇게 해서 주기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몸에서 신호가 정확하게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통해서 세포가 늙거나 다치거나 병들어갈 때 바로 즉각 재생시킬 수 있는 이 성장인자가 터치를 해줬을 때만 이 줄기세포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가 노화를 예방하기 위하거나 내가 질병을 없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성장인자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사람들이 태어나서 일생을 이제 살아갑니다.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 또 나이가 들고 이 땅을 이제 하직할 때까지 우리 이제 생명 주기표가 있어요. 이 곡선이 돼서 이렇게 맨 위에 중간에 보면 이렇게 쭉 제일 이제 그래프가 위로 올라왔잖아요. 이때가 20대를 정점으로 우리 몸에서 성장 인자가 만들어지는 양이 최고조에 달았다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나의 몸의 모든 세포 부분도 연약해져 가면서 늙거나 병들어 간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우리 몸에서 20살을 정점으로 만들어지는 이 성장인자 양이 줄어들면 안 되는데 이때부터 줄어들어요. 그래서 보통 예전에 우리가 28 청춘이라 그랬고 25살 이후에는 계속 줄어들면서 우리 몸이 쇠퇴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성장인자를 먹으면 되겠죠. 먹어주면 다시 젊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 재생이 신호를 못 받는 이유의 현상에 대해서 성장인자를 우리가 먹어줘야 되는데 우리 몸에서는 어쩔 수 없이 20살을 정점으로 급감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디서 성장인자를 구할 수 있을까? 도대체가 몸에서는 더 이상 만들어지는 게 양이 너무 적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딱 두 군데가 있어요. 성장인자가 들어있는 데가 어디냐? 엄마가 임신했을 때 임신 과정 중에 2개월에서 3개월 사이에 가장 많이 나와요. 성장인자가. 그리고 두 번째는 계란이 부화를 해서 21일째 병아리가 나오는데 9일날 성장인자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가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속에 있는 어떤 그 영양소를 뽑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선택할 일은 무엇일까요? 계란이 부화 과정 중에 있는 그 성장인자를 우리가 섭취를 하면 우리가 다시 20대, 30대처럼 몸이 다시 재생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얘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라이프팜 글로벌이라고 해서 성장인자가 잔뜩 들어있는 이런 제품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라이프팜 글로벌에서 뉴바이오와 계약을 맺고 지금 이제 한국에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오신 이 자리는 정말 세계 최고의 제품, 먹는 제품, 이 성장인자를 들으러 여러분들이 오신 것입니다. 여기 보면 제품 히스토리가 있는데요. 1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데이비슨 박사님이 계셨어요. 이분이 암 치유 전문가였어요. 어느 나라든지 명의가 있어요. 근데 이분은 암 환자들을 집중적으로 치유하셨는데 이분이 암이 걸리는 이유가 스트레스, 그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물을 너무 안 드시거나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먹거리 음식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오는데 이분이 이제 관심을 분야를 가졌던 부분이 나이가 들거나 젊거나 누구나 이제 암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루에 5,000개의 암세포가 생깁니다. 그런데 우리 몸의 면역 수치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시는 분은 그것의 노출을 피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그 환자들을 치료하다가 뭐를 발견했느냐? 아, 먹거리에서 가장 1순위로 이렇게 병이 올 수 있구나. 그래서 이분이 연구한 것이 계란 속에, 부활한 속에 있는 그 물질을 뽑아가지고 환자한테, 암 환자들한테 주입을 시켰더니 획기적으로 암이 치료가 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방송을 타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이분이 이제 많은 업적을 거뒀어요. 그러다가 세월이 흘러서 50년 뒤에 또 이제 에스케렌티 박사님이 이것을 또 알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지구상에서 이제 전체적으로 연결이 되고 이 박사님께서 라이프팜에 있는 연구소와 합작을 해서 이 제품이 탄생하게 된 계기로 지금까지 이제 우리 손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완벽한 조직과 장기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있어요. 임신을 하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2개월에서 3개월쯤 되면 가장 중요한 장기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볼까요? 요 부분이 있잖아요. 이때 요게 완전히 응집이 되어 있어요. 줄기세포가. 그래서 머리, 눈, 코, 뭐 이 모든 장기가 이제 다양한 장기가 거기에서 분화가 되면서 배아에서 성체로 바뀌어서 몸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아, 내가 지금 질병이 있고 불치병이 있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할까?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솔직히 꺼내서 태아 속에 있는 그 만들어지기 직전에 그 장기가 만들어지기 직전에 그 하얀 부분을 뽑아서 먹으면 누구나 건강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과학적으로 밝혀낸 이 성장인자가 똑같이 사람의 몸에 들어있는 부분이 여기 보면 계란의 부화 과정 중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 엄마 뱃속에서 탯줄을 통해서 영양소를 공급을 받아서 몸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계란 부화 과정에는 보면은 탯줄이 없습니다. 없는데 자연스럽게 온도의 일정을 통해서 21일째 생명체가 나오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생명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오직 계란이 사람과 똑같은 단백과 점수를 통해서 100대 100이라고 합니다. 같이 몸이 만들어질 때 수치가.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 장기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날짜상으로 보면은 9일날 그쵸, 하얀 부분 있잖아요. 메뉴의 세 번째 끝에 하얀 부분에서 그 몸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 공부를 하기 전에는 노란자 부분이 몸을 구성하는 걸로 알았는데 단백질은 흰자 부분에서 100% 몸체를 구성할 수 있고 노란자 부분은 먹잇감이 되어서 완벽한 생명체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내가 9일날 가장 중요한 게 이름이 라미나인이에요. 라미는 단백질, 나인은 9일날 추출했다라는 뜻이고 단백질의 뜻은 아래 흰자에서 뽑아냈다라는 뜻입니다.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라미나인이 이 9일날 뽑아낸 이 추출물이 만약에 10일날까지 놔뒀다면 어떻게 될까요? 동시에 이 중요한 장기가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9일날 완전한 상태로 있을 때 폭발적으로 성장인자가 완전히 이제 응집이 되어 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추출해서 우리가 먹게 되면 내가 임신했을 때 요게 보면은 여기 이거를 먹는 거랑 똑같은 원리로 우리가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정말로 이렇게 과학적으로 밝혀낸 이 확실한 제품, 성장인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성장인자가 없다라면 우리는 진짜 줄기세포 주사를 누구든지 불치병이 있다면 가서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려우신 분, 줄기세포를 계속 맞던 분들도 이 성장인자가 들어있는 이 제품, 라미나인, OPT 이 제품을 먹게 되면은 우리가 굳이 줄기세포를 맞지 않아도 줄기세포를 맞은 것처럼 내 세포가 건강하게 활성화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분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9일날 무슨 성분이 들었길래 저렇게 완전한 몸이 만들어질까? 이렇게 했을 때 보면은 각종 아미노산이 다 들어있어요. 우리 보통 뭐 실큐라든가 아미노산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봤자 18가지가 들어있어요. 우리는 22가지 아미노산 중에서 해양 단백질하고 콩 단백류와 전체적으로 동물성 단백질이 다 들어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미네랄하고 비타민, 효소, 당류, 핵산 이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데 <clears throat> 이걸 하나하나 따로 내가 건강 제품을 만든다면 26,000가지 이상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원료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의 원료가 정확하게 이렇게 배합이 돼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서 배합이 잘못되면 정상적인 생명이 태어날까요? 좀 이상한 그 불구처럼 그런 이제 장애의 생명이 태어날까요? 결과적으로는 정상적인 생명체가 만들어지는 그 배합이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들어있는 이 성장인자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포재생의 핵심은 더하기 각종 성장인자가 들어있어요. 270가지의 성장인자가 들어있는데 사람의 몸에 있는 성장인자와 이제 그 전체적인 동물의 성장인자와 식물의 성장인자를 비교를 해보니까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단백과가 100점이라고 하면 계란도 100점입니다. 이게 완전한 식품이라고 이게 증명이 된 거예요, 과학적으로. 그래서 계란만이 오직 완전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또 뭐가 있냐면은 돼지고기, 소고기, 산삼, 뭐 홍삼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돼지도 우리가 다 즐겨 먹는 거잖아요. 근데 돼지는 단백과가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85%가 일치해요. 소는 80%, 산삼 좋다고 하잖아요. 산삼은 40%가 일치합니다. 그러면 100대 100의 단백과가 일치하는 것은 오직 뭐라고요? 예, 계란 속에 라미나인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오늘 꼭 오셔서 다른 거는 몰라도 아, 계란이 부화 과정 중에서 9일날 추출한 걸 내가 먹게 되면 그게 성장인자인데 사람의 몸을 구성하는 그 성분하고 똑같이 들어있더라. 그렇게만 아셔도 여러분들이 엄청난 것을 많이 이제 얻어가시는 겁니다.
과학적으로 인증이 됐죠. 우리가 주위에 보면은 사람들이요, 다 자기 제품 좋다 그래요. 요즘 또 새로 나오는 열매가 있어요. 뭐 우리가 즐겨 먹는 주스라든가 또 새로 뭐 마키베리라고 해서 요즘 앞으로 이제 막 이제 뜨고 있는 이제 다음 다음 달에 뭐 이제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회사도 있는데 전부 다 열매예요. 근데 열매인데 그게 줄기세포가 아닌데 사람들이 착각하고 줄기세포라고 하는데 우리가 보면은 진짜 줄기세포는 성장인자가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텔로미어만 길어져도 줄기세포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거랑 또 개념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과학적으로 보면은 미국의 PDR에서는 의학협회가 출간하는 정보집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라미나인은 노화방지 회춘식품이다라고 돼 있어요. 예전에 진시황제가 불로초 참 막 찾아다니고 어떻게 하면 죽지 않을까 했잖아요. 근데 이게 현대판의 불로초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 정도로 얘가 노화 예방에는 확실하고 또 각종 염증이라든가 그죠, 스트레스, 그리고 이제 뭐 뇌혈관 질환, 피부 질환 여러 가지 부분에서 탁월한 효과가 입증된 제품입니다. 여기 보면 손상되고 노화된 세포를 고치도록 잠자고 있는 줄기세포를 깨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그리고 성장인자가 사람 몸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 고장난 우리 몸을 보수를 한대요. 보수를 하고 세포를 생성시키고 재생을 시키는데 사람한테 가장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데 결과적으로는 PDR이라고 하는 것은 식품이에요. 천연 제품인데 치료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효과가 분명하기 때문에 이 PDR이 올라가는데 한마디로 PDR에 이제 제품이 실려 있다라는 것은 처방이 되고 효과가 되고 치료가 되는데 부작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드셔도 부작용이 생기면은 PDR에 못 올라갑니다. 근데 PDR이 올라간 제품인데 처방이 되고 치료가 된다라는 거는 부작용이 없이 양을 많이 드시거나 적당량을 드시거나 전혀 무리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 성장 인자가 늙고 다치고 병든 세포를 재생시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프지 않게 되겠죠. 그죠? 먼저 예방되겠죠. 그리고 살이 빠지게 되고 머리카락이 나고 주름살이 없어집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올인원 제품이에요. 얘는 다이어트부터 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 많아요. 지금 스트레스 때문에 공황장애 때문에 우울증 때문에 여러 가지로 정말 정신질환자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부분까지도 얘가 정말 확실하게 케어를 해주고요. 또 제가 아시는 분은 화상을 오래전에 입었는데 이거를 드시고 나서 그 화상 부위가 정말 매끈하게 피부가 좋아지는 걸 제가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그러면서 당 그죠? 당뇨라든가 또 이제 고지혈증이라든가 또 면역 수치라든가 이런 부분이 탁월하게 좋아지고요. 또 면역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백혈구 수치가 올라가고 NK 세포가 올라가요. 우리가 몸 안에 NK 면역 수치 그 세포가 많을수록 우리가 질병에서 정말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요. B 이제 세포, T 세포. 그래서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부분도 완벽하게 우리가 차단을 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하나 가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완벽하게 줄기세포를 활성화 시킬 수 있는 제품이 라이프팜 OPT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라미나인이 이제 또 여기 보면은 텔로머라제라고 있는데, 우리 시중에 보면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염색체가 있어요. 염색체 끝에 보면은 요런 이렇게 끝단 부분에 텔로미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태어날 때 DNA 정보를 가지고 이제 각종 이제 사람들마다 이제 유전자가 다르게 태어나는데, 우리가 세포가 피부는 28일이면 바뀌죠. 위장은 이틀이면 바뀌어요. 각종 세포의 재생 주기에 따라서 세포가 바뀔 때마다 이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날에 태어나신 분도 건강하게 이렇게 운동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이런 제품을 드시면서 하시는 분들은 텔로미어가 확실히 길어져 있어요. 그런데 내 몸을 마음대로 그냥 혹사시키고 잠도 제대로 주무시지 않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 노출이 될 때 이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요즘은 사람들이 잠을 많이 자도 길어질 수 있고요. 운동을 해도 길어질 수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과일을 먹어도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 텔로미어는 성장인자 개념하고는 약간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일생 주기에 따라가면서 생체시계라고 불릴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2009년도에 또 노벨상을 받은 이 제품이고요. 그래서 우리 제품 하나에는 노벨상을 두 가지가 다 받은 그 원료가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제품을 섭취를 시켰습니다. 예, 그랬더니 이 텔로미어 길이가 길어졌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주위에 보면은 어떤 분은 과일 먹었는데 텔로미어가 길어졌고 또 운동을 했는데 길어졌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착각하냐면 텔로미어가 길어졌으니까 우리 제품이 줄기세포야, 줄기세포야 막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는 분이 있어요. 그건 절대 줄기세포는 아니에요. 텔로미어가 길어졌다고 해서 줄기세포 활성화 제품은 무조건 성장인자가 듬뿍 완벽하게 들어있을 때만 그것이 진짜 줄기세포 활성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근데 우리는 줄기세포 활성화 들어있는 성장인자 더하기 텔로미어, 텔로머라제 그 제품이 효소가 잔뜩 들어있다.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지구상에 세계적으로 아직까지는 이렇게 완전하게 두 가지가 동시에 들어있어서 우리에게 건강을 주는 제품은 아직까지 없다. 이 라미나인 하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버드대에서 이제 회춘 실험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이 거의 이제 나이로 따지면 사람으로 따지면 한 100세 되는 이제 그 쥐를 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비장과 창자가 수축이 되고 후각 기능이 상실이 되고 기억력이 이제 그 치매가 온 거죠. 그러면서 뇌가 이제 쪼그라들었죠. 고환이 쪼그라들다 보니까 생식 기능이 상실했죠. 우리가 사람도 예를 들어서 95세에서 100세가 되면은 이렇게 생산을 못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했냐? 28일을 한번 회춘 실험을 했어요. 하버드대 의회 암연구소에서 했더니 28일 만에 어떻게 됐습니까? 비장 창자 이게 다시 정상화가 되고요. 치매가 정상으로 오고 후각 기능이 다시 되돌아오고 그러면서 생산까지. 예. 그래서 완벽하게 90세 정도 100세 된 그 노화된 상황에서 30세 최정점에 달하는 그런 젊음으로 바꿔졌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 실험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확실하게 이거는 임상의 결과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까 그래프 부분도 사람의 임상을 통해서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가 완전하게 140세를 바라보는 이 시대에 가장 정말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내가 질병에 노출되지 않는 그러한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노벨상을 1986년도에 수상한 제품이고, 그 다음에 2009년도에 노벨상을 또 받은 제품이고, 위 두 가지가 PDR에 등재된 유일한 제품이다. 진정한 안티에이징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정말 어떤 누구한테 말씀을 드려도 좋다고는 하지만 과학적인 증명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진짜 과학적인 증명한 제품이 지금 여러분들이 와서 듣고 있는 이 뉴바이오에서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는 라이프팜 OTP라는 제품입니다. 여기 보면은 라미나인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한국명은 이제 그 라미는 학명이에요. 그 의사들이 쓸 수 있는 단백질 학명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라이프팜 OPT라고 하는데, 식품 안에서 OPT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정말 최적의 치료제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그렇게 붙여도 무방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통에 여기 120캡슐에 18만 9천 원에 여러분들이 이제 드실 수 있고요. 또 메가포커스라고 있는데, 우리가 혈관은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오메가를 섭취를 해줬을 때 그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메가가 일반 오메가는 정어리, 연어, 등푸른 생선으로 해서 먹이 사슬이 상위에 있기 때문에 약간 오염된 그러한 이제 오메가를 드실 수가 있는데, 우리는 완전히 그 저기 엔초비라 해서 가장 작은 멸치를 우리가 추출해가지고 멸치와 그 다음에 코엔자임 Q10과 비타민 K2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항산화력이 있는 그러한 제품, 저기 그게 믹스가 돼 있어서 우리가 이제 먹게 되면은 시중에 나와 있는 어떤 오메가하고 비교가 안 돼요.
뭐 저가 제품이라 또 비교가 안 되고 다른 데는 10개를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하루에 두 알만 드셔도 함량인가 EPA와 DHA가 가장 최적적으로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이 오메가를 실험을 했는데 그 860명의 실험자를 대상으로 불치 그 이제 약간 그 무정자증이 있어요. 뭐 정자의 꼬리가 뭐 떨어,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래서 불임 환자들한테 먹였더니 거기서 80% 이상이 많은 효과를 봤다라는 우리 제품을 가지고 테스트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역, 제가 그 우리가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게 똑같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 했지만 누구는 건강하게 지금까지 이렇게 뭐 행복하게 살 수 있지만 어떤 분들은 알았던 뭐 지인들이 정말 이 땅을 떠나신 분들이 있어요. 결과적으로 면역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제가 코로나 환자들한테 라미나인하고 이 뮨 제품하고 이걸 세 가지를 드렸는데 어떤 걸 드셔도 해결이 안 되셨던 분들이 완벽하게 건강을 되찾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게 하면서 이 제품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지금 전국적으로 하는데 지금 이제 이 제품을 알고 있는 분들이 이제 1%밖에 안 됩니다. 아직까지 99%는 이제 우리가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이 다입니다. 여기서 출발을 해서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을 드시게 하고, 그리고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 우리가 기존에 드셨던 비타민 C, 그죠? 그다음 MSM 밀크시슬 간에 좋은 거, 그다음에 유산균 이런 것들 굳이 드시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 안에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가장 착한 가격으로 드실 수 있고요. 시중에 줄기세포 활성화 제품이라고 하면 보통 한 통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 능가합니다. 그런데 가장 착한 가격, 지금 거의 50개국의 정도의 제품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정말 착한 가격 한 통에 20만 원도 안 되는 이 가격에 우리 정말 하나의 제품으로 전체가 건강할 수 있고 우리 온 가족이 건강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드셔야 될까요? 그냥 보고 말아야 될까요? 드셔야 되겠죠?
네.
그죠? 네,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오셨는데 정말 내가 이렇게 중요한 이 제품을 모르고 있었구나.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신 분들한테 감사를 꼭 하셔야 되고, 다음에 이제 이걸 오셨다 그냥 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 제품에 관심을 갖고 꼭 드시면서 주위 사람들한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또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